코인을 시작할 때 가장 위험한 건 모르는 상태로 매수 버튼부터 누르는 겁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초보 핵심 개념이 정리돼서 코인 거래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차트부터 보다가 길을 잃습니다. 기본 개념이 없으면 오르는 이유도 떨어지는 이유도 판단이 어렵습니다. 코인은 쉽게 말해 인터넷 위에서 주고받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은 시장의 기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는 코인을 사고 파는 장소입니다. 지갑은 코인을 보관하는 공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인을 살 때는 원화로 바로 사는 경우도 있고 다른 코인으로 바꿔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내 자산이 어디에 있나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입금과 출금은 코인 초보가 반드시 익혀야 할 기본입니다. 특히 주소와 네트워크가 일치해야 전송이 정상적으로 됩니다. 네트워크는 도로 같은 개념입니다. 같은 코인이라도 어떤 도로로 보내느냐에 따라 수수료와 속도가 달라집니다. 거래 화면에서 먼저 익힐 주문 방식은 세 가지입니다. 지정가, 시장가, 스탑 주문만 알아도 실전에 바로 적용됩니다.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에 주문을 걸어두는 방식입니다. 시장가는 현재 가격으로 바로 체결되는 방식입니다. 스탑 주문은 특정 가격이 되면 자동으로 주문이 나가게 하는 기능입니다. 기준을 지키기 어려운 초보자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수수료는 거래할 때마다 빠지는 비용입니다. 작아 보여도 거래가 반복되면 누적 차이가 커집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이 큰 편입니다. 그래서 얼마를 살지 보다 어디까지 흔들려도 괜찮은지를 먼저 정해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시간 관점입니다. 짧은 움직임과 큰 흐름을 구분하면 불필요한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거래소와 지갑, 입출금과 네트워크, 주문 방식, 수수료, 변동과 시간 관점 이 다섯 가지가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많은 한국 투자자들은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 때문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뒀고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50만 원이 있으면 5천만 원까지 규모를 키울 수 있어서 해외로 이동하는 흐름이 생깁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환경이 선택 기준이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 때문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때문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